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중3 1학기 국어 미래엔 4-1단원 논증 방법 파악하며 읽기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단원에서는 글이 하나 주어지는데 그 글과 함께 논증 방법의 종류를 세 가지, 귀납, 연역, 유추를 정확하게 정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먼저 글의 핵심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의 갈래는 수필, 과학적, 논리적, 귀납적. 주제는 당연하다고 믿는 사실을 의심하는 것에서 시작하는 탐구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논증 방법인데 역시나 구체적 사례 세 가지를 들었습니다. 파스퇴르의 미생물 발생 탐구 사례, 갈릴레이의 자유낙하 탐구 사례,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 탐구 사례를 통해서 결론! 모두가 옳다고 주장하는 것, 당연한 상식으로 믿는 것도 의심해야 된다라는 주장, 탐구하는 것은 잘못된 믿음의 의심을 품고 그 잘못을 바로잡는 일이다 라고 하는 주장을 펼치고 있는 구체적 사례를 통한 결론을 내는 귀납의 방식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논증 방법의 종류에는 먼저 귀납, 구체적 사실에서 일반적 원리나 사실을 이끌어내는 논증 방법, 두 번째 연역, 일반적 원리나 법칙에서 구체적 사실을 이끌어내는 논증 방법, 마지막 유추는 귀납 논증에 속하는 것인데 둘 이상의 대상, 즉 예를 들어서 A라고 하는 대상과 B라는 대상이 있는데 이 두 대상이 비슷한 속성을 지녔을 것을 근거로 다른 속성도 유사할 것이라고 추론하는 것입니다. 이 정도 내용을 확인하시면 되고, 서술형 문제도 논증 방법, 그 다음에 논증 방법을 통해서 빈칸을 채우는 것, 그 다음 가장 학교 선생님께서 기본적으로 귀납의 개념, 연역의 개념 이러한 내용들을 출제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방금 처음에 말씀드린 이 논증 방법의 종류 세 가지를 짝하게 숙지하고 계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런 다양한 자료들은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